하루에도 몇 번씩 울리는 문자 알림 소리. 바로 택배 왔다는 소리입니다. 문 앞 가득 쌓여있는 택배 박스들이 언제나 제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데요. 하지만 그런 기쁨도 잠시. 정신없이 커터칼로 택배를 개봉하다 그만 손을 베어버렸네요. 이래서 남들이 안전박스 커터기 사라, 안전박스 커터기 사라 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캣네일이라는 안전박스 커터기 하나 분양했는데요. 구매 당시부터 허리선이 아주 이쁘게 잘 빠진 놈이라 생각했더니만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 중 하나인 레드에서 본상을 수상한 놈이라고 합니다. 안전박스 커터기가 디자인상을? 디자인은 오케이. 그럼 박스테이프는 얼마나 잘 잘리는데? 제 대답은 yes. 명불허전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택배 박스를 개봉하는 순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다. 혹은 좀 더 빨리 택배 안 내용물들을 힘들이지 않고 만나고 싶다. 혹시라도 손에 베일까봐 두려움에 떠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싫다. 그렇다면 당신은 캣네일을 분양받을 충분한 자격을 갖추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